오 주님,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원이시여, 이 시간 우리의 길을 밝히고 삶의 결정을 인도하는 빛을 구하며 모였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가르침, 우리를 형성하는 모든 경험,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대해 반성하도록 초대하는 모든 순간에 감사드립니다. 지혜는 단순한 정보의 축적이 아니라 우리 주변 세상과 우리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드러나는 소중한 선물임을 인정합니다. 주님, 끊임없이 지혜를 추구하는 우리를 당신 앞에 겸손하게 세웁니다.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것의 방대함과 매일 배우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식을 얻고자 하는 욕구가 인간관계에서부터 우리의 미래를 형성하는 직업적 결정에 이르기까지 삶의 다양한 영역을 탐구하게 하소서. 지혜가 단순한 목적이 아니라 의미 있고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로 가득 찬 충만한 삶을 증진하는 수단임을 이해하도록 도와주소서. 우리의 상호작용이 항상 이해를 추구하는 데 기초하고 다른 관점과 경험에 직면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여러 이웃에게서 배우게 하소서. 우리의 여정에 겸손이 동반되어 우리가 모든 답을 가지고 있지 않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교류와 대화 속에서 진정한 지혜의 본질을 발견하게 하소서. 결정의 순간에 주님의 인도를 간청하며 지혜가 우리의 선택의 결과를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충동이 우리를 가치와 목표를 반영하지 않는 길로 인도하지 않도록 분별력 있게 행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혜가 우리의 동반자가 되어 매 걸음이 확고하고 의식적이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관계에서 지혜가 꽃피워 공감, 연민, 이해를 키우게 하소서. 이웃을 사랑의 눈으로 보고 우리를 독특하게 만드는 차이를 존중하며 우리의 상호작용에서 조화를 이루도록 도와주소서. 대화하고 들을 때 더 깊고 의미 있는 유대감을 형성하여 진정한 지지와 연대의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길에 도전이 나타날 때 지혜가 이를 극복하는 데 필요한 회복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소서. 역경 속에서 학습의 기회를 찾아 각 어려움을 우리를 강하게 하고 성장시키는 귀중한 교훈으로 바꾸게 하소서. 용기가 우리를 동반하게 하시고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지혜가 우리를 빛으로 인도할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주님, 우리의 영적 여정에서 지혜를 추구하며 그것이 우리를 주님과 연결하는 신성한 덕목임을 인정합니다. 우리의 영적 여정에서 지혜가 목적과 의미를 찾도록 도와주며 삶의 모든 걸음에서 우리를 인도하게 하소서. 진리와 빛을 항상 추구하며 신성한 지혜가 우리의 생각, 행동, 결정에 스며들게 하소서. 이렇게 주님, 우리는 지혜를 추구함으로써 더 완전하고 더 인간적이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될 것을 확신하며 기도를 계속합니다. 지혜의 주님, 이해의 빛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 우리는 당신께 나아가 겸손의 중요성을 인식하기 위해 겸허히 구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우리의 한계를 받아들이는 데서 드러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 주변 사람들의 경험과 관점을 소중히 여기며 배울 수 있도록 마음을 열게 하소서. 끊임없이 배우는 정신을 키워 겸손히 지식과 이해의 성장을 위한 기초가 되게 하소서. 지혜가 일상적인 상호작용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각 사람이 지닌 풍요로움을 인식할 수 있게 하소서. 주의 깊게 듣고 연민으로 말하며 공감으로 행동하여 상호 존중과 존엄을 반영하는 관계를 증진하게 하소서. 지혜가 외형을 넘어 이웃의 고통과 기쁨을 이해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잇는 다리를 건설하게 하소서. 결정의 순간에 주님, 지혜가 우리의 행동의 결과를 평가하도록 영감을 주게 하소서. 신중하게 행동하여 후회로 이끄는 충동을 피할 수 있게 하소서. 주님의 빛이 우리의 길을 밝혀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욕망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복지도 반영하도록 인도하소서. 각 결정이 우리 존재에 내재된 지혜를 반영하게 하소서. 삶의 도전에 직면할 때 지혜가 우리를 강하게 하고 회복력을 키워주소서. 각 어려움에서 배우며 이를 성장하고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한 기회로 바꾸게 하소서. 지혜가 폭풍우를 용기 있게 맞서고 역경 속에서 배우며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항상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있음을 상기시키게 하소서. 영적 여정에서 지혜가 우리를 목적과 의미를 찾도록 인도하게 하소서. 우리를 인도하는 신성한 존재를 인식하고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와 행동의 중요성을 이해하게 하소서. 지혜가 더 깊은 성스러움과의 연결로 인도하여 성실함과 진정성으로 살게 하소서. 주님, 지혜가 우리 삶의 주제가 되어 배우려는 욕구와 겸손을 하나로 묶어주게 하소서. 항상 배우는 자가 되어 매일을 이해와 사랑의 기회로 소중히 여기게 하소서. 지혜가 공동체 생활의 아름다움을 반영하여 모든 사람의 목소리가 들리고 각 경험이 공유되는 선물임을 인식하게 하소서. 주님, 매일 결정을 내릴 때 지혜가 우리의 마음과 마음을 밝혀주게 하소서. 깊은 이해와 분별력으로 인도되어 우리의 선택이 욕망뿐만 아니라 진리와 정의를 반영하게 하소서. 우리의 행동의 결과를 숙고하며 순간의 충동에 휩쓸리지 않고 지속적이고 의미 있는 것을 추구하게 하소서. 주님, 이성의 목소리와 경험에서 오는 지혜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소서. 직면한 각 결정에서 가장 쉬운 것뿐만 아니라 우리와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가장 옳고 유익한 것을 고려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소서. 결정을 내릴 때 항상 진리를 추구하고 그것을 직면하기 어려울 때에도 인내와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하게 하소서.
우리의 결정이 우리가 삶과 다른 사람들의 삶에서 키우고자 하는 사랑과 연민을 반영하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의 숙고에서 인내하도록 도와주시고 종종 우리를 오류나 후회로 이끄는 성급함을 피하게 하소서. 모든 관점을 반영하고 고려할 수 있는 시간을 찾게 하시고 각 결정이 우리의 운명뿐만 아니라 우리를 둘러싼 사람들의 운명도 형성할 힘이 있음을 인식하게 하소서. 지혜가 우리에게 심사숙고하여 행동하도록 영감을 주어 평화와 조화로 이끄는 길을 구축하게 하소서. 각 선택에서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지혜를 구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에게서 오는 지혜를 구하게 하소서. 주님의 원칙으로 인도받게 하시고 진정한 지혜는 우리가 너그럽게 나누어야 할 선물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주변 사람들에게 결정의 여정을 돕는 등불이 되게 하소서. 지혜가 단지 개인적인 추구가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함께 걷는 집단적인 길이 되게 하소서. 서로에게서 배우고 이해와 존중 속에서 성장하게 하소서. 우리의 결정이 항상 더 큰 선을 추구하는 반영이 되어 일상 속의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하소서. 우리가 내딛는 각 단계마다 지혜와 반성의 중요성을 기억하게 하소서. 우리의 결정이 항상 사랑, 연민, 정의에 기반하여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인도하는 진리를 추구하게 하소서. 주님, 지혜가 우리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어 우리가 내리는 각 선택과 접하는 각 삶을 인도하게 하소서. 5. 인간 관계를 꿰뚫는 지혜여, 각 상호작용에 깃든 가치를 깊이 이해하게 하소서. 우리의 일상에서 서로에게 다가가게 하는 공감을 키우게 하시고 차이점을 학습과 성장의 기회로 보게 하소서. 말을 넘어서 보고 마음으로 듣고 연민으로 응답하여 각 사람이 자신의 이야기와 경험을 존중하고 가치 있게 여기도록 도와주소서. 가족, 친구, 직장에서 지혜가 우리의 교환을 인도하게 하소서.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능력을 키우고 그들의 고통과 기쁨을 이해하며 이러한 확대된 시각이 우리를 더 공정하고 존중하는 행동으로 이끌게 하소서. 갈등의 순간에 지혜가 평화로운 해결책을 찾고 진심으로 대화하며 모든 관련자에게 유익한 길을 찾도록 영감을 주게 하소서. 우리의 관계에서 지혜가 용서의 예수를 가르쳐 주시고 인간은 실수하기 마련임을 인정하게 하시고 진정한 힘은 끊어진 유대를 회복하고 불화의 물결 위에 다리를 건설하는 능력에 있음을 깨닫게 하소서. 각 상처가 이해와 너그러움을 실천할 기회가 되게 하시고 용서함으로써 마음의 무거운 짐을 풀어 사랑과 이해가 우리 주변에서 꽃피게 하소서. 지혜가 우리에게 취약함을 감수하고 두려움과 불안을 나누며 다른 사람들도 마음을 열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창조하도록 격려하게 하소서. 관계에서 진실되고 진정성 있게 살아가는 용기를 비추는 등불이 되게 하시고 주변 사람들도 그렇게 하도록 영감을 주게 하소서.
각 상호작용에서 다른 사람의 삶에 긍정적인 흔적을 남길 기회를 가질 수 있음을 상기시켜주는 지혜가 되게 하소서. 지지와 연대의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모두를 강하게 하게 하소서. 오, 지혜여, 함께 보내는 시간의 가치를 존재하고 주의 깊게 듣는 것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소서. 미소, 애정 어린 몸짓, 격려의 말 등 관계를 의미 있게 만드는 작은 것들을 감사하게 하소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우선시하고 우리의 영혼을 따뜻하게 하고 공유된 삶의 아름다움을 상기시켜주는 기쁨과 연결의 순간을 키우도록 도와주소서. 이렇게 하여 관계 속에서 지혜가 우리를 변화시켜 더 친절하고 이해하며 사랑으로 우리를 연결하는 존재로 만들어 주소서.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는 각 걸음에서 지혜라는 빛으로 인도받아 우리의 삶이 상호 존중과 우리가 세상에서 보고자 하는 조화를 반영하게 하소서. 오 신성한 지혜의 본질이여, 우주를 채우고 각 마음에 깃드는 분, 저는 겸손하게 나아가 삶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도전 앞에서 지혜가 제공하는 회복력의 깊이를 이해하려고 합니다. 이해의 빛이 제 길을 밝히고 용기와 평온함으로 폭풍우를 맞이하게 하시며 각 어려움이 성장과 학습의 기회임을 깨닫게 하소서. 주님, 외형을 넘어서 보고 나를 둘러싼 역경 속에서 숨겨진 교훈을 깨닫게 하소서. 혼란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를 찾아 각 경험, 각 도전이 내 여정의 필수적인 부분임을 확신하게 하소서. 회복력을 키우게 하시어 짐을 견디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그것을 내 삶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으로 변환하게 하소서. 지혜가 열린 마음으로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삶이 끊임없는 변화의 흐름임을 이해하게 하소서. 이를 통해 내가 형성되고 개선되게 하소서. 놓아주는 기술을 배우고 두려움과 의심의 속박을 풀어주며 지혜가 각 걸음에서 나를 인도하게 하소서. 각 실패에서 일어설 힘을 찾고 각 흉터가 나의 회복력의 증거임을 확신하게 하소서. 오 모든 지혜의 원천이여, 도전을 성장의 기회로 보고 고통을 교사로 보며 의심을 반성의 초대로 보게 하소서. 인내와 인내심을 키우며 진정한 승리가 어려움의 부재가 아니라 그것을 존엄과 사랑으로 극복하는 능력임을 이해하게 하소서. 지혜가 나를 공감으로 행동하게 하여 나뿐만 아니라 나도 자신의 전투를 마주하는 모든 사람에게 용기를 주게 하소서. 낙담하는 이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되어 격려의 말과 친절한 행동을 제공하게 하소서. 그렇게 함으로써 나 또한 내 자신의 마음의 치유를 찾아 회복력은 공유된 여정임을 깨닫게 하소서. 각 눈물에서 다시 시작할 힘을 찾고 각 미소에서 삶의 아름다움을 축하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지혜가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게 하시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며 그것들로부터 성장하고 발전하도록 가르쳐 주소서. 제가 항상 기억할 수 있도록 길이 어두워질 때에도 지혜의 빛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지혜가 나를 인도하고 영감을 주고 신념과 결단력으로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다고 믿게 하소서. 지혜로 키워진 회복력이 내 삶의 기반이 되어 용기와 감사로 나아가게 하며 매 걸음이 나 자신을 더 나은 모습으로 만드는 기회가 되게 하소서. 5. 모든 지혜의 원천이여, 당신의 품에서 피난처와 이해를 구합니다. 지혜는 단순한 지식의 축적을 초월하며 우리의 영혼이 신성한 목적을 찾는 길을 밝히는 빛임을 인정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우리의 영성 깊은 곳으로 잠수하여 당신에게서 나오는 지혜를 받아들이게 하소서. 우리가 지식을 향해 내딛는 각 걸음이 우리 자신과 우리 주변 세상에 대한 더 깊은 이해로 이어지게 하소서. 지혜가 우리의 영적 여정에서 우리의 안내자가 되어 각 경험 속에 배울 교훈이 있음을 보여주소서. 우리를 둘러싼 미묘한 진리를 분별하게 하시어 지혜의 빛이 우리의 마음에 스며들고 우리를 평화와 조화의 상태로 인도하게 하소서. 혼란과 불확실성 속에서도 각 도전이 성장의 기회이자 당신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임을 확신하게 하소서. 5. 신성한 지혜여, 인내와 반성을 기르도록 도와주소서. 피상적인 것에서 벗어나 사물의 깊은 의미에 잠기게 하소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전통 속에서 우리의 영혼에 울리는 영원한 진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의 존재의 목적과 아름다움을 드러내게 하소서. 우리가 추구하는 지혜가 단지 지적 지식이 아니라 마음을 변화시키고 영혼을 새롭게 하는 이해가 되게 하소서. 우리를 둘러싼 다양한 믿음과 경험을 바라보면서 각각이 가져오는 풍요로움을 인식하게 하소서. 지혜가 우리에게 다른 이들의 영적 여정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도록 가르치게 하시어 각 길이 당신의 눈에 독특하고 유효함을 이해하게 하소서. 평화와 이해의 도구가 되어 일상 속에서 지혜의 빛을 퍼뜨리고 더 자비롭고 연대하는 세상을 만들어가게 하소서. 지혜를 추구하는 우리의 여정에서 그것이 신성한 선물이며 당신의 본질을 반영한 것임을 결코 잊지 않게 하소서. 겸손하게 이 선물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 그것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게 하소서. 지혜가 우리를 진실되게 살아가도록 영감을 주고 사랑으로 행동하며 이웃을 너그럽게 섬기게 하소서. 이렇게 우리의 기도를 올리며 각 결정과 도전, 우리의 영적 여정의 매 걸음에서 지혜가 우리와 함께할 것임을 확신합니다. 지혜의 빛을 항상 추구하게 하시어 그것이 우리를 당신에게 더 가깝게 하고 삶의 모든 뉘앙스에서 아름다움을 드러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